예, 안녕하세요. 자동차 사진작가 CARSCAPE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차 사진 찍는 분들이 아마 이 기능, 이 필터 이거를 많이 쓰실 거예요. 특히 이제 좀 길에서 찍는 분들이 많이 쓰는데 이 필터를 어, 바로 CPL 필터입니다. 이 CPL 필터가 어, 약간 양날의 검 같은 필터예요. 어떻게 쓰면 굉장히 좋은데 어떻게 쓰면은 사진을 되려 망치는 어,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니까 제가 CPL 필터를 쓸 때 어, 올바른 방법까지는 아니고 어, 제가 쓰는 방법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 뭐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오늘의 모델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기아의 K nine입니다. 어, 이번에 새로 나왔죠. 제가 어, 이 영상 이전이 될지 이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리뷰 영상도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올라갈 거예요. 그것도 한번 같이 봐주시고요. 자, 제가 쓰는 카메라입니다. NIKON의 D 팔오공, NIKON의 D 팔오공이고 렌즈는 탐론의 어, 이사칠공 지 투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드엔 NIKON이 붙어있지만 어쨌든 탐론 렌즈입니다. 어, 굉장히 작은 크기에 손떨림 방지까지 있고 해상력이 굉장히 좋은 렌즈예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렌즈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어, CPL 필터입니다. CPL필터. 제 걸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약간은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 좀 어둡게 만들어주는 약간 그런 기능이 있는 필터죠. 편광 필터입니다. 편광 필터. 빛을, 어, 꺾어서 반사된 면들을 좀 정리시켜주는, 어, 그런 기능의 필터인데, 이렇게 돌려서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돌려서, 어, 이 각도를 바꿔가면서 조절해주는, 어, 그런 기능의 필터입니다. 제가 쓰는 거는 KENKO 필터고요. KENKO의 셀레스테 팔십이 밀리미터 CPL 필터입니다. 이게 아마 KENKO 필터 중에서 제일 좋은 건가 그럴 거예요, 셀레스테가. 어휴, 지금 장마가 아, 북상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덥습니다. 자, 한번 찍는 거를 이 CPL필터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좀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이 카메라 화면을 외부 이 액정을 연결해서 이 카메라 이 화면을 녹화해서 보여주시는데, 어, 저는 아직 그런 첨단 장비가 없으니 원시적으로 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예, 이렇게 제 뷰파인더가 보이고요. 이제 씨피엘을 돌려볼게요.
씨피엘을 돌리면은 그 차량의 지금 측면에 빛이 약간씩 반사되는 면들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그 씨피엘을 돌리면 그 저쪽 차량의 이제 뭐 어느 면이든 상관없지만 측면 부분에 이 반사되는 게 보였다 안 보였다 어느 정도 이 조절이 가능한 걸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씨피엘 필터는 약간 이 피사체와 이 렌즈가 정면이면 효과가 없어요. 약간 사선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한 정측면 정도 뭐 이런 정도에서 찍어 돌려서 CPL필터 화-, 활용하실 때 효과가 극대화되고요. 뭐 정면이라든가 약간 정면에 가까운, 어, 앵글로 들어오시면 사실 이게 큰 효과가 없습니다. 씨피엘을 아무리 돌려도, 어, 크게 변화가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 그냥 아주 미묘한 변화만 보일 뿐이에요. 지금 가장 중요한 저 넓은 면적은, 어, 전혀 그 이 가려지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약간 사선으로 와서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씨피엘은 사실 장점이 또 하나 있는 게 이제 하늘을 좀 더 파랗게, 어, 찍을 수 있다, 뭐 그런 정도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씨피엘을, 어, 자주는 아닌데, 어, 실제 촬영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주 사용 안 하는 이유는 아까 보셨다시피 디테일이 사라집니다. 어, 사실 차의 측면 라인이 그 차의 그런 성격이라든가, 어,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 측면 디테일에 다 날아가 버리니까 조금 이제 사진이, 아니 차가, 어, 굉장히 밋밋해 보일 수가 있죠. 특히나 이렇게 저렇게 대형 세단처럼 면면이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그러니까 그렇게 좀 면이 넓은, 어, 저런 차들은, 예를 들면 저런 차나 스타리아 이렇게 좀 큰 차들은 더더욱 그 디테일을 놓치면 차가 더욱더 밋밋해 보이겠죠. 그래서 제가 활용하는 방법은 씨피엘을 써서 여러 군데의 그 빛을 약간 줄이, 줄여서 찍은 다음에 합쳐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잘 활용을 안 하는 게 너무 좀 플랫해 보여요, 잘못하면은. 어, 그래서 조금 이제 잘 활용하시는 게 중요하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차에 보이는 저 라인들을 살려준 채로 불필요한 그런 것들만 없애서 좀 나중에 후보정으로 좀 이렇게 이식을 하거나 빼거나 요런 센스가 좀 필요합니다. 네, 이제 지금 한번 찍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어, 차, 차량의 측면에 디테일을 조금 죽인 채로 한번 한 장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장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후드 쪽, 후드 쪽의 디테일을 살짝 죽인 거 한 컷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장을 찍은 다음에 이제 한 장으로 합쳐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씨피엘을 써서 사진을 찍으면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 헤드라이트 부분에 약간 그 무지개빛의 그 패턴이 보이게 됩니다. 뭐 이런 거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어요. 뭐 저도 처음에는 어, 예쁘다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이거는 어디까지나 어, 재미나 취미 촬영을 할 때 얘기고, 이제 본격적인 업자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그런 라이트의 그런 말도 안 되는 뭐 무지개의 빛깔이 보이는 거는 어, 그 어떤 클라이언트도 용납해주지 않죠. 바로 어, 지워야 되는 건데, 뭐 기본적으로 뭐 hue saturation으로 죽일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그렇게 안 찍는 게 좋아요. 사진의 보정을 잘하는 첫 번째 지름길은 웬만하면 보정할 거를 만들지 않는다입니다. 어, 보정할 걸 만들지 않는 게 어, 보정을 가장 잘하는 지름길이에요. 뭐 나머지 이제 그 외에 어쩔 수 없는 것들은 지우거나 만들어 주셔야겠죠. 어쨌든 이렇게 씨피엘을 쓰면은 헤드라이트에 저 무지개 패턴 나오는 거를 어, 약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엔디 필터의 또 다른 장점 하나는 이제 이렇게 좀 노출 차이가 지금 사실 어, 심하지 않아요. 오늘은 지금 해가 떴다가 안 떴다가 하는 지금 와중인데, 지금은 구름이 와서 좀 노출 차이가 심하진 않지만 어, 하늘이 굉장히 맑을 때 조금 하늘을 잘 보이게 해줍니다. 약간 그 어설픈 엔디 필터 효과가 있죠, 한마디로. 물론 엔디 필터는 이제 단계별로 좀 종류가 있어서 어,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되고, 요 씨피엘도 약간은 노출을 살짝 떨궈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엔디 필터의 어, 효과도 살짝 있어서 어, 하늘에 좀 노출을 줄여서 사진을 찍을 때 좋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하늘도 약간, 하늘에 보통 차의 노출을 맞추면은 하늘이 하얗게 보이는데 그게 조금 밸런스가 잘 잡혀서 어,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씨피엘 필터가 좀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제 차량 외부에서 실내 찍을 때입니다. 보통 이제 실내를 차 외부에서 찍으면 그 유리면에 그 외부가 반사가 되니까 좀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안에가 잘 안 보이고. 어떤 식이냐면은 이제 요런 느낌인 거죠. 요런 느낌인데 이걸 씨피엘을 쓰게 되면 어, 이 정도까지 어, 좀 줄여서 좀 실내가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어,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는 필터죠.
어쨌든 씨피엘을 어, 쓰는 건 좋은데 너무 여기에 의존하시면 사실 어, 사진 실력이 안 늘 수가 있어요. 차 사진 찍을 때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어, 내가 반사면을 약간 조절하는 그런 센스를 키우는 게 필요합니다. 어, 이 차라는 게 어느 각도에서 찍든지 간에 반사면이 있다 보니까 반사가 생겨요. 근데 이거를 차를 어떻게 놓는지, 어떤 위치에 놓는지, 어떤 앵글로 놓는지에 따라서 그 반사도 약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적의 그런 뭔가 비치는 라인도 조절할 수가 있고 반사면도 약간은 컨트롤할 수 있는 요런 감각을 키우는 게 중요한데, 어, 이 씨피엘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좀 그런 부분의 그런 센스 키우는 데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씨피엘은 쓰면 좋은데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요. 씨피엘을 쓰기 전에 앵글을 좀 고려해서 반사면 어느 정도 조절한 후에 씨피엘을 써도 늦지 않다. 그리고, 어, 씨피엘을 살 때는 웬만하면 좋은 거 사세요. 좀 씨피엘은 제가 보니까 유브이 필터는 그 큰 차이를 못 느꼈는데 씨피엘은 싼 거랑 비싼 거랑 약간 그 미묘하게 차이가 있어요. 색깔 같은 게 좀 구체화해서 말씀을 드리긴 되게 애매한데, 어쨌든 제 경험상 비싼 게 좀 더 색을 재현한다고 할까? 할까? 뭐 약간 그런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싸구려보다는. 씨피엘 필터에 대한 아주 짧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